이렇게 삼 절하고 오 절 같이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은 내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다면 말이죠. 자, 삼 절과 오 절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팔 장 삼 절과 오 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악인을 두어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 여러분, 여기 악, 악이라고 하는 말이 두 번 나오죠. 삼 절에도 악한 자라기보다는 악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에게서 사람에게 악이라고 하는 것이 발생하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악을 저지르기 시작하면, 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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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함께 온다는 겁니다. 거기 세 가지를 여러분 동그라미 치면 좋을 것 같아요. 악이 우리한테 이르잖아요. 그럼 멸시도 따라오고요, 부끄러운 것도 오고요, 능욕도 함께 옵니다. 예, 예, 예. 악. 여러분, 그 다음에 또 오 절에 또 악이 나오죠. 예, 그죠? 오 절에 여기는 이제 악인입니다. 똑같은 악이라고 하는 말은 영어에 이제 뭐 wrong이라고 하는 말로도 번역이 됐고, 히브리 말은 똑같아요. 라샤라고 하는 말인데요. 악인을 두호하는 것, 악한 사람들을 이렇게 보호를 해준다든지 편을 들어준다든지, 악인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재판을 할 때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뭐하다? 선하지 않다. 이게 뭡니까? 선하지 않은 거니까 뭐예요? 선의 반대인 악이죠. 예. 제가 그래서 이 라샤라고 하는 말을, 이 그 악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잠언에서 한번 쭉 찾아봤어요. 예. 어떤 게 악인가? 왜냐하면 이 악인, 악, 악이, 예? 예, 죄의 열매인 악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오면 이런 것들이 온다고 하니까, 멸시라든가 부끄러움이라든가 능욕. 오늘 우리 하루를 살아도 하늘을 부끄러움 없이 살아야지요. 하늘을 우러러, 그죠? 자신의 인생 앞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살려고 애를 써야죠. 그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오면 부끄러운 것이 동시에 온다는 거예요. 능욕도 받고 수치스러운 일들도 동시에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면 악이 뭐냐? 알긴 알죠, 우리. 근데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악이라고 하는 게 뭔가? 한번 제가 이렇게 어, 잠언에 있는 말씀들을 한번 이 라샤라고 하는 이 악이라고 하는 말, 예? 영어의 wrong, 예? 잘못된 거, 나쁜 거, 예? 이런 것들이 과연 뭔지 이렇게 보니까요, 구체적으로 이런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지금 말을 하고 있죠? 근데 제가 이 말을 하다가 누구를 예를 들어서 뭐 저주를 한다든지, 예? 누구에 대해서 무슨 막 진짜 상처 주는 말을 한다든지, 이게 악입니다. 이게 악입니다. 잠언에 나오는 말이에요. 예? 입에 독이 있거나 내 입을 통해서 패역을 말하는 게 악이라는 거예요. 예? 이 패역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누군가에 대해서 막 비난하고 막 상처 주고 막, 막 진짜 찌르는 그런 말들을 하고 말이죠. 예? 예. 나쁜 말로 막 저주를 하고, 이런 게 악이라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보니까요, 이런 게 악이네요. 교만한 거. 예. 눈이 높고 교만한 거. 이게 악이랍니다. 예. 악이랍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게 악이네요. 오늘 우리 여기 지금 오 절에 말한 것처럼 뇌물을 받고 재판을 삐뚤어지게 하는 거. 의인을 악인이라고 얘기하고 악인을 의인이라고 두호해 주는 거, 받아주는 거, 보호해 주는 거. 예. 이런 게 다 뭐다? 악이다. 그리고 또 이런 게 악이네요, 여러분. 가난한 자, 없는 자를 무시하는 거. 예. 없다고, 못 배웠다고 그 사람을 굉장히 무시하면서 하는 행위. 이런 게 다 악입니다. 악. 그리고 가난한 자의 사정을 모르는 거, 이것도 악입니다. 예. 와, 이런 거는 좀 우리 많이 걸릴 것 같아. 가난한 자가 누굽니까? 여러분, 우리 주변에 둘러보면 가난한 자. 예? 이런 사람들의 사정을 나와는 관계없는 거야. 아이, 뭐 저 사람들이 뭐 마약해서 그런 거지 뭐. 저 사람들이 뭐 어? 도박해가지고 저렇게 사는 거지 뭐. 그래가지고 저렇게 가난에 빠진 건지. 아이, 잘됐다. 쌤통이다. 이러면서 전혀 관계하지 않는 거. 이게 악이라는 겁니다. 왜 저렇게 됐을까? 음, 그 사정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게 뭐 하는 겁니까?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하여튼간 여러분 정말 간절히 여러분 우리 기도하는 분들이니까, 예? 정말 간절히 기도하셔야 합니다. 예? 어, 어제 그저께 오월 팔일이 이천이십삼 년도 백이십팔 번째 날이었대요. 오월 팔. 우리 대한민국은 Mother's Day라고 얘기하잖아요. 미국은 오월 둘째 주가 Mother's Day니까 이번 주 주일이 Mother's Day입니다만 백이십팔 번째 날인데 백이십팔 번째 날에 올해 들어서 이백일 번째 총기 사건이 난 날입니다. 이백일 번째. 팔십 번을 더 앞섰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그 제가 지금 말하는 이 총기 사건은 스스로 자기 자살을 한다든지 집에서 뭐 한 명 정도 이렇게 죽이고 뭐 이런 걸 넘어서서 대량으로 막, 막 몇 명이 다치고 네 명 막 세 명 죽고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이백일 번째 총기 사건으로 났고요. 올해 들어서 겨우 여러분, 예? 사월 달 지나갔는데 몇 명이 죽었는지 아세요? 총기로 만 사천 명이 죽었답니다. 이야, 이게 무슨 저쪽 우크라이나 얘기가 아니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예. 우리 같은 이민자의 참 안타까운 그 텍사스 달라스에서 일어난 총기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 이민자 한 가정이 네 가족 중에 세 사람이 죽었네요. 아, 정말 제가 얼굴 사진을 보니까 아주 그 아주 선하게 생기고 아주 그 신앙생활 열심히 했던, 봉사도 많이 하고, 한 사람은 변호사고 남자는, 여자는 치과 의사라고 그러네. 서른여덟 살, 서른여섯 살, 그리고 둘째 아들 세, 세 살짜리. 그렇게 세 명이 이번 달라스에서 총기 사건으로 인해서 운명을 달리했는데, 아, 정말 너무나 이런 이야기들이 안타깝지 않아요? 예. 우리 이런 거 보면서 그냥 지나치지 말고, 예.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러니까 그런 어려운 당하는 사람들의 사정을 모르는 게 <laughs> 악이래네. 악. 예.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몇 가지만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악이 뭔지를 이렇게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러분, 우리 한번 손을 여기다 놓으시고요. 마가복음 칠 장을 한번 가봅시다. 네, 마가복음 칠 장을 보면 우리 주님께서 악이 뭔지를 말씀해 주셨거든요. 자, 칠 장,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자, 제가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그냥 눈으로 한번 보세요. 마가복음 칠 장 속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뭐라? 악한 생각이라.
예. 그러면서 음란, 도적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홀기는 눈, 훼방, 교만, 광패. 이십삼 절. 이 모든 무엇이? 악이, 악한 것이. 예. 주님께서 이런 것들이 악이라고 말씀하셨네요. 예, 이런 것들이 악이라고. 여러분, 이 악한 생각, 이 교만이라고 하는 거, 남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하는 거, 이런 모든 악들이 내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오늘 이 잠언 십팔 장 삼 절이 뭘 얘기를 했어요? 악이 우리한테 들어오기 시작하면 뭐와 뭐와 함께 온다고요? 멸시와 부끄러움과 능욕이 함께 옵니다. 성경에 이런 예들이 정말 많이 나와요. 여러분 한번 사울 왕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 왕의 마음 가운데 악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악을 품기 시작해요. 그게 뭡니까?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속에 뭐가 일어나기 시작합니까? 시기와 불쾌함과 분노, 화냄 이런 것들이 마음속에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것이 동시에 멸시와 부끄러움과 능욕으로 함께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무슨 짓거리를 하기 시작합니까? 사울이 그런 것들을 마음에 품기 시작하지만 하면서 무슨 짓거리를 해요? 살인을 저지릅니다. 다윗을 향해서 뭐를 던져요? 창을 던집니다. 죽이려고 달려듭니다. 네. 그 마음속에 시기와 분노와 이런 것들이 마음속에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자동적으로 왕이라고 하는 인간이 자기의 사위입니다. 그리고 아들뻘 되는 그런 젊은 청년입니다. 근데 그 아들을 죽이겠다고, 사위를 죽이겠다고 창을 던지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무슨 짓거리를 하기 시작합니까? 나라를 다스리고 다른 주변 국가와의 그런 그 정치적인 뭐 이런 현안들을 논의를 하고 뭐 전쟁을 치른다든지 이래야 할 왕이 무슨 짓거리를 하기 시작해요? 겨우 그 사위 하나, 그 젊은 청년 하나 죽이겠다고 몇 명을 데리고 다녀요? 삼천 명의 군인을 데리고 다니면서 그 광야에 그 동굴과 숲을 샅샅이 뒤지면서 그 짓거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참 부끄럽지 않아요, 여러분? 왕이라고 하는 작자가? 네. 악이라고 하는 것이, 나쁜 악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부끄러움과 수치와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 욕심을 내기 시작합니다.
돈에 대한 욕심, 탐욕이라고 하는 거 여기 나오잖아요. 탐욕이라고 하는 게 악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이런 것들이 마음속에 품기 시작하니까 무슨 짓거리를 합니까? 수치스러운 일을 합니다. 자기의 선생을 배반하는 짓거리를 합니다. 그리고 겨우 은 삼십의 선생을 가서 팔아 넘깁니다. 그리고 최종의 부끄러운 짓거리를 합니다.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뭐합니까? 끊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이 성경에 정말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왜 일어났습니까? 예? 오늘 이런 말씀 듣기 위해서 깨어난, 일어난 거예요. 오늘 우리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런 악들이, 이런 나쁜 것들이, 정말 wrong이라고 하는 것들이, 잘못된 것들이, 예? 이 길거리 이렇게 가다 보니까요, 우리 성경 무슨 그 크리스찬 저기에서 해놓은 것 같아. 예? 뭐라고 써 있냐면 영어에 예? Right or wrong, right or wrong, 옳은 거냐 그른 거냐. 그리고 뭐라고 써냐면 who decides, 누가 그거 결정하냐. 그리고 옆에다가 그림, 그림 하나 박아놨어. 성경 말씀. 성경책을 갖다가 펴놓은 그림을 살짝 붙여놨더라고. 여러분 혹시 가다 보셨어요? 나만 봤나? <laughs> 비치길에 있는데. <laughs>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뭐가 옳은 건지 뭐가 그른 건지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아, 오늘 말씀 듣는 거 우리가 먹은 거예요. 아, 이런 거구나. 음, 이런 것들을, 잘못된 것들을, 잘못된 wrong, 나쁜 악한 것들을 우리가 품기 시작하면 우리 삶 속에 이런 것들이 동시에 오는구나. 멸시와 부끄러움과 수치스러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오는구나. 예. 여러분들, 이런 거 우리가 오늘 주신 말씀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예들이 우리 주변에 성경 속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또 우리 주변에도 그런 것들을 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깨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오늘 우리 악이 뭔지를 제가 여러분 몇 가지로 말씀을 드렸어요. 다는 많이 못 드렸어요. 잠언에 있는 라샤라고 하는 이 악이라고 하는 게 뭔지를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난한 자의 사정을 모르는 거, 또 내 입으로 누군가를 저주하고 상처 주는 말을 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악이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 마음속에 품기 시작하면 뭐가 온다? 부끄러움이 온다. 수치스러운 일을 하게 된다. 능욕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정말 애들 말로 쪽팔리지 않아요, 여러분? 사울 왕이라고 하는 작자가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얼마나 참 창피합니까? 역사적으로.
아니, 자기 아들 같은 뻘대는 사위로 삼았던 그 아들을 죽이겠다고 삼천 명의 군인을 데리고 다니면서 왕이라고 하는 작자가 얼마나 부끄러운 짓이야. 그리고 가룟 유다 얼마나 부끄럽냐고. 자기 선생님 말이지. 그 욕심, 돈에 대한 그 욕심이라고 하는 게 마음속에 탐욕이라고 하는 거 찾아오니까 자기 선생을 그냥 주저없이 팔아버리는 그런 배은망덕한 그런 짓거리를 하는. 예, 여러분, 근데 이런 게 이게 성경 얘기만이 아니잖아요. 오늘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 이런 말씀들 들으라고 오늘 우리 깨워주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오늘 이 아침에 우리를 깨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은 같은 크로노스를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오월 십일 다 같이 인류의 팔십억이 오월 십일이라고 하는 하루를 똑같이 살아가요. 그런데 누군가는 이 오월 십일을 살아가면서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를 건져 올리는 거야. 오늘 이 오월 십일이라고 하는 날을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거야. 그런데 어떤 인간은 똑같이 이런 악한 짓거리를 하면서 수치스럽게 부끄럽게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요, 이런 악으로부터 하나님 저를, 우리 주기도문 나오잖아. 우리를 악으로부터 우리를 뭐 해달라고요? 네, 보호해달라고. 죄로부터 우리를 건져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오늘도 카이로스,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죠. 예, 오늘도 귀한 하루를 주셨습니다. 예, 얼마나 참 예, 생명 같은 하루를 오늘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예, 오늘 하루 우리 가정과 일터 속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아빠의 사명, 엄마의 사명, 아내의 사명, 남편의 사명, 예, 자녀의 사명, 또 우리 교회에서 주신 우리 귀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받은 집사와 예, 권사와 우리 또는 목사와 장로와 전도사와 예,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들이 있잖아요. 성도의 사명, 예, 이런 귀한 사명들을 각 가정에서 또 일터에서 또 우리에게 주신 사장의 사명, 또 뭐 종업원의 사명, 뭐 과장님의 사명, 이런 사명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명들도 잘 감당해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우리 하루를 멋지게 오늘도 살아내는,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살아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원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이름을 부르며 나갑시다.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이 같이 우리 기도해요.